다음은 김윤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화면 부탁드립니다. 예, 장관님.
예.
저희 의원실에서 지난 7월 4일 올해 2월부터 5월까지 약 2,000명 정도의 초과 사망이 의료 대란 때문에 발생했다는 보도 자료를 냈고 원인 분석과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랬더니 다음 주시죠.
네.
복지부에서 대책을 내놓기보다는 저희가 낸 그 분석 결과가 잘못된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반박 보도 자료를 냈습니다.
음,
과거 여러 해의 자료와 올해 사망을 비교해야 되고 환자의 중증도를 보정해야 된다는 반박 자료를 내서요. 저희가 복지부에서 다시 자료를 어렵게 어렵게 받아서 다음 주십시오. 10년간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중증도를 그 DRG라고 하는 환자 질병군을 이용해서 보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과 사망을 계산했더니 1,702명이 초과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에 저희가 분석한 결과와 비슷한 자료입니다. 결과입니다. 이 초과 사망이 많았던 질환들을 보시면 심부전 및 쇼크, 뇌손상, 악성종양 이런 것으로 대부분 응급 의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는 암 환자에서의 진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발생한 초과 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예, 더 이상 그 초과 사망에 대해서 부정하지 마시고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원인 분석하시고 대책 마련하는 데 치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네. 아, 예.
장관님이 무슨 반론을 하실지 제가 아는데요. 요 다음 슬라이드에 그것에 대한 저희들의 재반박이 담겨 있으니 더 이상 시간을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요. 예. 반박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낸 게 반박 자료가 아니고요.
네. 네.
정확한 대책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원인을 정확하게 좀 알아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그다음에 의원님께서 저렇게 분석한 자료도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보완 대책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의 이어가겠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이 응급실 뺑뺑이로 인한 사망을 줄이려면 대학병원에서 응급센터에서 환자를 치료하고 수술할 소위 최종 진료를 담당해야 될 전문의가 를 늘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얼마나 늘려야 되는지 아십니까?
뭐 굉장히 많이 모자란다고 알고 있는데 정확한 숫자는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네.
예.
진지한 대책을 마련하시려면 그 정도는 좀 계산해 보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아마 자료는 가지고 있을 텐데 제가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네. 예, 저희가 그 국립대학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권역센터에서 치료해야 될 중증 응급질환별로 필요한 전문의 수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그 음영으로 표시된 부분이 대학병원에서 현재 교수 전문의가 없어서 최종 치료가 불가능한 영역이고요. 전체 영역의 40%가 넘는 영역이 현재 중증 응급 환자를 치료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충북대 같은 경우 53%에 달합니다. 그래서 각 영역별로 일주일에 교수가 1.5회 당직을 하기 위해서 6명의 교수가 필요하다고 계산을 하면 약 367명 정도가 부족한 것으로 나옵니다. 아마 국립대병원 전체, 상급종합병원 전체로 하면 1000명 이상의 숫자가 나올 것 같습니다. 복지부가 국립대 교수 충원하겠다고 하셨는데 이런 영역부터 충원될 수 있도록 하셔야겠죠.
예, 예.
네.
좋은 자료 감사드리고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의대 정원 확대 등 의료 개혁을 추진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다음 슬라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병원들이 건강보험 수가가 낮아서 돈이 없어서 의사 채용 못한다 이렇게 해서 병원들이 돈을 얼마나 벌어서 어디다 썼는지 조사를 해왔습니다.
네. 음,
그랬더니 17년부터 22년까지 6년간 7조 원의 흑자를 냈고요. 그 7조 원 흑자 낸 것 중에 90%를 소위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이라고 하는 형태로 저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누적액, 고유목적 사업 누적액에서 5.5조를 가져다가 남은 흑자하고 합쳐서 5.7조를 이 6년 동안 썼는데 돈을 어디다 썼는지 봤더니 땅 사고 건물 짓고 장비 사는 데 썼습니다. 21년에서 22년 사이에 상급종합병원에서 늘어난 의사 수가 54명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1조를 넘게 버는데 54명만 쓰고 있습니다. 충원을 하고 있습니다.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제도를 개선해서 인력 필수 의료 인력 충원을 먼저 하고 나머지 장비 사고 땅 사고 건물 하는 데 쓰도록 제도 개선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예.